안녕하세요. 서비스박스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 엘이디 식물재배기 파르팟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성품은 어댑터, 흡습지, 파이프, 물탱크, 화분 그리고 엘이디 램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엘이디 램프의 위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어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조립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흡습지를 각 구멍에 맞춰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전원선을 파이프 안쪽으로 넣어주고 긴 파이프의 겉비늘을 떼어낸 뒤 엘이디 램프의 전원선을 파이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두 전원선을 결합해줍니다. 높이를 올리고 싶다면 짧은 파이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엘이디는 백색 조명, 무드 조명, 식물 조명으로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합니다. 파르팟은 햇빛과 굉장히 유사한 엘이디를 방출하기 때문에 식물의 광합성을 최대치로 끌어냅니다. 엘이디 덕에 채광이 원활하지 못한 실내에서도 식물이 광합성을 하며 생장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합니다. 유해성분 정화 및 습 효과가 탁월한 음이온 발생을 유도해 유해성분을 제거하고 실내 공기 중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식물이 기공을 통해 흡수합니다. 일 점 팔 리터까지 물을 담을 수 있고 자동 급수 방식이라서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까다롭지 않고 매우 편리합니다. 무농약 채소를 재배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지만 베란다 텃밭에서 기르는 것보다 재배기간이 짧고 자리 배치가 자유로워 인테리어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스마트 공간에서 선착순으로 아이오티팝 스마트 플러그를 사은품으로 증정하고 있다고 하니 고민하시는 분들은 재고가 소진되기 전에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서비스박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